1.
죽을 시간이다, 멍청이들아.
승천 잉딸.
자, 이 영광스러운 장면을 봐.
3, 2, 1.
오수. 절정. 묶업. 평온.
뱅비킵 준비. 뱅비킵.
희축. 천찬.
될 거야.
단계 전환.
진짜 보자 이거지. 기전에 이 몸의 얼굴을 잘 봐두라고.
희축 끝.
화끈하게 가보실게.
Fate frontal.
근데 무조건 수가 깎이네, 저거. 폭탄 클릭하는 게. 신기하네. 연기 준비. 바닥 한번 피하고.
치유의 해일 토템 잉딸.
썩어날 정도로 넘쳐난다.
3, 2, 1.
얌전 찌그러져 박살내주지.
치에토.
미리 가지 말고.
일어나서
같이 가요, 같이. 한번 깔리면 가자.
주먹밥 맛 좀 봐라. 따뜻한 선물 받아라.
잘 됐고.
어차피 썩어날 정도로
경기 다음에 브레스 유도.
Fate frontal.
뭐랬고. 브레스 유도예요, 님들.
얌전 찌그러져.
도발되면 더 나갈 거고.
작동 시작.
하지 말고.
점점 달아오르는군.
어떻게 먹고.
주축.
살아있어. 주먹밥 맛 좀 봐라.
잘 됐고.
주축 끝.
아, 안 됐다. 어땠어? 좋아요.
제집. 대마지.
끝날 때 그거 머리 써주고.
찌그러져. 이 맞은 생쥐꼴 되기 싫으면 움직이라고.
아니, 천천히 이렇게 가고. 어류.
시간의 와류.
있으면 멀리 있는 사람이 안 들어와서 내가 일찍 써달라는 거야. 내가 멀리 있단 말이야.
수호영혼.
주먹밥 맛 좀 따뜻한 선물 받아라.
램 도발했고.
바젤토.
바람 질주 토템 잉딸. 정신의 고리 토템 잉딸.
3, Fate frontal.
절정.
1,
승천
유도님들
3, 2,
잉딸.
잘 해줘. 아, 괜찮아.
1.
신경 쓰지 말고.
3, 2, 1.
플로우
정신고리.
얌전 찌그러져.
잘 해주고. 풀광 치는 타이밍. 하단 잘 보는 타이밍.
점점 달아오르는군.
치유의 해일 토템 인딸.
빡딜은 또는 빡딜은 안 해도 돼. 준비 밟고 자리 잘 찾아가.
3, 2, 1.
밑에 쪽에 1번이 둘 있다. 나갈 준비.
오수.
개생기 키고
치에토.
천천히 같이 가고. 미리 가 있지 말라니까 진짜. 양쪽에 거기 있으면 돼요. 밑에 안 내려줘도 돼. 입 맞으면 도발할게. 도발했고.
Bait frontal.
이동하고 님들 가서 도발하면서 갈 거야. 껍질 될 때 넣어주고.
묶업.
용기 밟고
천천. 평온. 단계 전환.
도발해놓고. 나중에 도발해주면 돼. 그리고 용품 불고 양조 팽차 준비. 양조 팽차. 나머지 팽차 한 번 더 해주고. 나갈 준비. 일로 올라와요. 내려가고. 자원이 죽지 말고. 죽기 밟지 말고. <laughs> 왜 넘어가 있어 거기. 죽기 죽으면 안 된다고. 넘어갈 준비. 2조 넘어가고.
단계 전환.
양조 도발해서 빼주고. 네, 도발했고.
승천 인딸.
1조 같이 맞기 준비.
3,
절정.
아닌 사람 나가.
2, 1.
같이 맞으면 안 된다. 어깨 준비. 일로 나가면 되고. 문 열릴 거야. 천천히 보고 가. 천천히 괜찮으니까. 일로 와서 이렇게 돌아오면 돼요. 이쪽으로. 아닌 사람 일로 오고 해고. 악발이랑 그거 작은 거 잘 봐야.
Bait frontal.
나가고. 계속 잘 유도됐고.
치유의 해일 토템 인딸.
이조 브레스, 이조 브레스. 이조 아닌 사람 피해.
3, 2, 1.
치에토.
바람 질주 토템 인딸.
도발했고. 함께 나갈 준비.
3, 2,
미리 나가지 말고 다 같이 가는 거야.
희망의 상징. 가젤토.
일로 해서 일로 올라가 님들. 나는 여기 파킹해서 저기 있을 거야. 가서 살려주고, 님도 살려주고. 폭탄 떨어진다. 아닌 사람 유도 걸린 사람 나가주고 확실히. 이쪽 두 명이야. 이쪽 두 명이야. 한 명 나가야 된다.
정신의 고리 토템 인딸.
3, 2, 1.
닭발이랑 그거.
수호영웅.
이쪽 맞고, 맞는 사람 맞고 이쪽.
정신고리.
아까 맞으면 안 된다니까.
Bait frontal.
희축.
왜 자꾸 맞는 거야?
도발해야 돼. 도발 안 해주나? 나갈 준비 오케이.
희축 끝.
맞아. 너 맞아. 그쪽 유도 브레스.
오수.
아닌 사람 맞지 마. 도발했고. 님 그거 태워서 준비하고.
승천 인짤.
시간 떨어진다.
절정.
3, 2, 1.
일로 와. 아닌 사람 이거 한 점 유도해야지.
Fate frontal.
전방 유도. 그대로 있어. 이렇게 나가고. 넘어올 준비.
천천.
반대 넘어와야 된다. 레이저 끝나면 그 길 열려, 거기 앞에. 레이저 끝나면 길 열리니까 천천히 넘어오면 돼. 넘어오고. 1조가 왼쪽이고 반대가 오른쪽이야. 이물약 온 거 먹고.
단계 전환.
쫄강 치고 일로 와. 해골로 나와. 해골. 금들 해골로 나와. 풀어주고. 탱크 준비. 따라와. 죽는다. 나 안 따라오면. 탱크 쓰고 한 번 더 쓰고. 넘어올 준비. 넘어와. 올라와. 올라와야 된다. 거기 있으면 안 되고.
치유의 해일 토템 인짤.
반대로 들어가 준비. 딸 좀 봐주고. 이렇게 들어오고.
3, 2, 1.
가서 왼쪽으로. 들어와서 왼쪽으로. 해골에만 있으면 괜찮아. 전부해주고. 괜찮으니까. 가만히 있으면 돼. 여기로 안 와. 가만히 있으면 돼. 전부 일어나고.
치유토. 단계 전환.
랜드 반질 그냥. 끝났네. 별거 없는데 진짜. 뭐 아무것도 없잖아 그냥. 1조만 맞아 이거 와가지고.
평온.
이렇게 쉬운 걸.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템 뭐 아무것도 없네.